리찰리슨과 손흥민, 토트넘의 뜻밖의 승리를 안겨주다. 2023에 2024 프리미어리그 7라운드에서의 토트넘 핫스퍼와 리버풀의 경기는 토트넘의 중요한 두 선수 리찰리슨과 손흥민의 인상적인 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은 한국 시간으로 1일에 런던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 경기에서 2에서 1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5승 2무로 17점을 획득하여 리버풀 16점을 앞서며 프리미어리그 순위 2위로 올라섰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리버풀이 쉽게 승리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토트넘은 쉽게 절망에 빠지지 않았음을 입증했습니다. 2013년 이후 토트넘은 리버풀을 상대로 공식 경기에서 승리한 적이 한 번밖에 없으며 그 기적은 2017년에 일어났습니다. 이 경기는 3점을 얻는 기회뿐만 아니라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 창의성과 유연성을 뽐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가장 큰 변화는 리찰리슨을 전통적인 중앙 공격수 역할이 아닌 왼쪽 윙 공격수 역할로 사용한 결정이었습니다. 이 결정의 목표는 리버풀 수비진에게 약간의 여유를 주고 손흥민의 기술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었습니다. 리찰리슨은 토트넘의 첫 번째 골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전반 35분, 리찰리슨은 손흥민에게 골을 넣게 도와줄 뛰어난 어시스트를 제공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무려 200번째 골을 기록하게 되었는데 이중 리그에서는 109골로 라이언 기그스와 동률로 랭킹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인상적인 기록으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임을 한 번 더 입증하였습니다. 리찰리슨은 손흥민이 빛을 발하는 데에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창의적인 어시스트를 통해 다른 기회들도 만들어냈습니다. 비록 한 차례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았지만 그의 존재감과 패스 능력은 리버풀 수비진을 괴롭히는 데 충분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특히 손흥민의 체력 상태를 보호하기 위해 후반 2분 22초에 리찰리슨을 투입하는 결정을 내릴 만큼 대담했습니다. 이 경기는 리찰리슨과 손흥민 개인의 빛나는 순간뿐만 아니라 축구에서 전술과 유연성에 대한 교훈으로 남았습니다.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술을 변경하는 것이 어떤 경기에서든 큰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의 리그 우승 경쟁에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는 데 중요한 발걸음이었으며 그들이 이번 시즌의 여정에서 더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승리였습니다.